여러분 안녕하세요. 쩐업주부예요. 오늘은 종잣돈 모으기 하시는 분들이라면 피해갈 수 없는 바로 그 순간, 현타 오는 순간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종잣돈 모으기를 하는 동안 정말 현타는 끊임없이 오는 것 같아요. 수시로 잔잔바리로도 오고 뭐 어떤 상황에 의해서 진짜 막 망치로 머리 땅 맞은 것처럼 세게 크게 한 번씩 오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정말 개인적으로 종잣돈 모으기 하는 과정은 현타와의 전쟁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이런 위기의 순간을 잘 버텨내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런 위기의 순간을 잘 극복하고 종잣돈 모으기를 계속 할 수 있게 해줬던 저만의 소소한 노하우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첫 번째는 그냥 무조건 존버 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특별한 팁을 기대하셨던 분들은 좀 허무하고 실망스러우실 수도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존버하는 과정은 코인 투자할 때만 필요한 게 아니라 종잣돈 모으기 할 때 정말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나는 외로워도 슬퍼도 안 울어 이 정신으로 꿋꿋하게 존 버티시는 거예요. 왜냐면 이런 과정이 나만 힘들게 겪는 게 아니라 종잣돈 모으기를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겪는 과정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번 돈에서 내가 쓸 만큼 다 쓰고 남는 걸 저축해야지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조금 애써서 아끼고 모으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다 겪어온 과정일 거예요. 아마 종잣돈 모으기는 하고 싶은데 뭔가 이렇게 마음이 씁쓸해지고 이런 현타 오는 순간은 겪고 싶지 않으니까 뭔가 마냥 즐겁고 막 해피해피하게 이렇게 종잣돈을 모으는 과정은 없을까? 그런 팁은 없을까? 그런 뾰족한 방법은 없을까? 이런 게 궁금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 클릭하셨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제가 짧다면 아직 한참 짧지만 어쨌든 서른다섯을 살아보면서 느낀 거는 인생에서 별로 그렇게 뾰족한 나만 뭔가 힘든 과정을 피해가거나 남들이 다 오래 걸리는 걸 나만 단축할 수 있는 그런 뾰족한 수가 있는 일은 많이 없더라고요. 남들이 다 힘든 과정을 거쳐서 한 거면 나도 분명히 그 단계 단계를 넘어야 되는 거고, 남들이 다 오래 걸려서 한 일이면 나도 똑같이 오래 걸려야 그게 이루어지지, 나만 안 힘들고 그걸 이루고 나만 빨리 그걸 이루고 이럴 수 있는 일은 세상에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현타온 나를 그냥 이렇게 질질 끌고 가면서 멈추지 말고 계속하면서 버티시는 게 사실 가장 확실한 극복 방법이고요. 그래도 안 되겠다 그러면 두 번째로 내가 돈을 왜 모으는지 돈을 모으는 그 나만의 이유를 계속 되새겨보는 거예요. 돈을 모으는 이유는 정말 사람마다 다 다를 거예요. 어떤 분들은 정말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럭셔리하고 사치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 돈을 모으시는 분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돈 그 자체가 목적이실 수도 있어요. 일종의 화폐 수집가처럼 그 내가 가진 자산, 숫자, 거기에서 성취감을 느끼실 수도 있고, 또 투자하시는 분들, 특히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 수익률이나 이런 그 자체에 게임하듯이 성취감을 충분히 느끼실 수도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돈을 열심히 모아서 나와 우리 가족의 삶에 좀 안정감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정말 소소하게는 뭐 부모님의 뭐를 사드리기 위해서, 또는 우리 자식 뭐 해주기 위해서, 또는 내가 원하는 뭔가를 하기 위해서, 정말 이유는 수도 없이 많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현실적인 이유였는데요. 저희가 신혼생활을 빌라에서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그게 저한테 개인적으로 만족할 만한 주거 환경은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이 주거 환경을 꼭 바꿔야겠다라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돼서 이런 현타가 오는 순간들을 잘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돈을 꾸준히 모아가는 이유는 이 돈이라는 게 절대 불행을 막아주진 못하죠. 그렇지만 어떤 사건, 사고나 안 좋은 상황, 위기의 순간이 생겼을 때 적어도 이 돈이라는 게 불행에 대한 안전장치의 역할을 해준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가족 중에 누군가 아픈 상황이 됐을 때 그것만 해도 충분히 힘든 일인데 거기에다가 병원비 걱정이라든지 또는 그 갑자기 아프게 되면서 근로소득이 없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불안하고 가정경제가 휘청일 정도라든지 이러면 이 아픈 그 상황을 해결하는 것만 해도 마음이 힘든데 돈 걱정까지 같이 하려면 얼마나 더 힘들어지겠어요. 그런데 적어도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돈 걱정은 안 해도 되게 해놓고 이 나머지 벌어진 일에 대해서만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이 부분만 고민하게 되면 고민이 반으로 줄겠죠. 이건 제 경험이기도 해요. 저희 남편이 정말 갑자기 오전에 반차 내고 그냥 병원에 검사받고 오후에 출근하겠다고 그렇게 집에서 나갔었는데 오후에 갑자기 중환자실에 입원을 하게 됐어요. 검사 결과에 따라서. 근데 그때 저희가 신혼 초부터 열심히 모아놓은 종잣돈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기준으로는 저희한테 나름 또 꽤 큰 금액이었고, 그래서 어, 입원실도 이 인실로 충분히 쾌적한 환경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병원비 걱정 없이 치료를 할 수 있었고, 또 혹시라도 그 이후에 뭐 결과적으로 그러진 않았지만 남편이 뭐 회사를 못 가게 된다거나 이런 시간이 좀 길어지더라도 저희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종잣돈이 있었기 때문에 남편의 치료에만 집중을 했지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아, 내가 열심히 모아놨던 돈이 이런 순간에 약간 힘을 발휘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이런 불행에 대한 안전장치를 내가 딱 만들어놔야겠다 이런 생각에 열심히 돈을 모으게 됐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를 했는데도 이 현타가 안 사라진다. 내가 이렇게 해서 뭐하나, 그냥 돈 쓰고 살자 이런 생각이 안 없어진다. 그러면 내가 돈이 없을 때, 이렇게 계속 소비를 해서 모아놓은 돈이 없을 때 나한테 벌어질 정말 상상하기 싫은 최악의 순간 있죠. 그런 순간을 딱 머릿속에 떠올려 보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버는 족족 다 써서 정말 모아놓은 돈이 없을 때 그때 그려지는 제 노후의 모습, 이게 정말 딱 이렇게 와닿았고요. 또 이제 제가 결혼하기 전까지 누렸던 이제 삶의 수준이 있잖아요. 그 정도를 앞으로 평생 누릴 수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그게 되게 공포로 다가왔어요. 신혼 초에 내가 종잣돈을 모으기 위해서 스스로 자발적으로 내 삶의 수준을 조금 낮춰놓는 거 하고, 그 이후에 오 년, 십 년, 이십 년이 지났는데도 내 삶이 나아지지 않고 비자발적으로 정말 돈이 없어서 내가 원하는 삶의 수준으로 못 사는 거는 저는 천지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순간을 생각하니까 그게 엄청 딱 공포로 다가왔고, 아, 정신 바짝 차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스스로를 각성시키기 위해서 너 노후에 뭐뭐 할래? 정신 차려라 뭐 이런 식으로 써놓은 그런 문구들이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때로는 일억 모으기, 십억 모으기 이런 목표를 눈앞에 보이는 곳에 딱 이렇게 붙여놓는 것도 너무 좋지만, 내가 그거를 달성하지 못했을 때, 못 이뤘을 때 벌어질 그런 최악의 순간들, 그런 거를 약간 각성시키는 뭐 이미지라든지 문구 같은 거를 이렇게 붙여놓고 정신 번쩍 들게 하시는 것도 굉장히 효과가 좋은 방법이 되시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이렇게 총 세 가지 노하우 잘 기억하셨다가 여러분들 순간순간 현타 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잘 버티고 그 시기를 넘길 수 있는 팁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생활 속 재테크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팍팍 부탁드려요. 안녕!